의학적인 근거가 분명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좀 도움되는 것들이 있죠. 마그네슘, 그것도 좀 긴장을 이완시켜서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술을 드시면은 잘 주무시니까 그나마 이게 잠은 매일 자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점점 음주량이 늘고 알코올에 의존하게 되기 때문에.
네. 네. 안녕하세요. 뇌청춘티비의 윤현철입니다. 저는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에서 근무 중에 있고요. 네, 오늘은 김신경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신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꼭 불면이 아니어도 뭐 감기에 좋은 음식, 뭐 암에 좋은 음식, 뭐에 좋은 음식, 뭐 음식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게 문화인데요. 그러면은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을까? 뭐 있다면 어떤 것들이 얼마큼 도움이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에 대해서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의학적인 근거가 분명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좀 도움되는 것들이 있죠. 잠들기 전에 수면을 좀 촉진하기 위해서 좋은 방법 중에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 마셔라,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수면에 좋은 음식들을 보면은 트립토판이라는 물질을 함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우리 몸에 안정과 행복을 주는 세로토닌, 그리고 세로토닌이 대사돼서 나타나는 멜라토닌, 이런 것들의 전구체가 되기 때문에 트립토판을 함유하는 음식들이 좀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네.
또 우유가 대표적으로 그 아미노산의 트립토판을 함유하고 있고, 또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서 잠들기 전에 따뜻하게 데워 마신다면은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또 이렇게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은 체온이 올라갔다 또 내려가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이완되는 느낌도 좀, 예.
예, 이런 느낌. 그런 것들로 도움이 됩니다. 트립토판 외에 중요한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마그네슘, 그것도 좀 긴장을 이완시켜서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아주 많이 알려진 건데, 우리가 상추를 먹으면 잠을 잘 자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죠.
예.
실제 상추에 보면은 우리 수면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과 진정 효과 있는 락투세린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네.
알다시피 멜라토닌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수면을 유도하게 해주는 그런 호르몬이죠. 그리고 이제 락투세린이라는 물질이 그 수면에 관련되는 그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이 물질을 분해를 억제하고, 또 가바라고 하는 우리 뇌 전체에 널리 분포하고 있는 흥분성 신호들을 억제하는 그런 호르몬이죠.
네.
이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이러한 그 기전을 통해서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잠을 잘 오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일상생활에서는 뭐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많이 포함될 수 있고요.
네.
또 우리 음식에는 또 국수나 비빔밥에 곁들여서 먹어도 좋은 그런 대중적 음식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을 말씀드렸는데, 가바라든가 아세틸콜린이라든가 트립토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함유된 그 음식들을 보면은 앞에 우유, 뭐 상추 외에도 견과류 뭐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고요.
네. 네.
또 이제 바나나 이런 것도 도움이 되고,
네. 지금까지 불면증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나쁜 것을 피하는 것, 나쁜 음식을 안 먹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불면증에 나쁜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예, 말씀하신 바와 같이 불면증에 좋은 음식을 찾아 드시는 것도 좋은 일인데, 나쁜 음식을 먼저 잘 피하는 게 수면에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알려진 바와 같이 카페인과 알코올입니다. 카페인이 있는 경우에 우리 중추신경계를 직접적으로 자극하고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을 분비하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각성을 유도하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나이가 들면은 작은 양의 카페인에도 예민해서 잠을 잘 못 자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디카페인 같은 경우도 카페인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디카페인을 드시고도 불면증이 있을 수가 있으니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궁금해하시는 게 그럼 얼마큼 먹어야 되냐?
네.
커피를 먹어야, 먹는다면 좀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커피에 대해서는 건강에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치매 예방에도 장기적으로 좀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서 잠을 방해할 정도 된다면은 그게 오히려 건강에 좀 안 좋겠죠.
예. 뭐, 예, 그런 얘기도 있, 있습니다.
가능하면은 오전에 한 잔 정도 편하게 드시면서 수면에 방해가 되는지 어떤지를 좀 가늠한다면은 어떨까 합니다.
한,
그 다음에 이제 술이죠. 알코올 사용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보면은 대부분 불면증, 예, 수면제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네.
뭐 이런 분들이 보면은 치료를 받으면서 수면제를 복용해도 불구하고 잠을 못 주무시는데 술을 드시면 주무시죠, 여러분들이. 그만큼 술은 아주 강력한 중추신경 억제제인 것 같습니다.
네.
초반에는 잠을 자는데 도움이 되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알코올 자체가 우리 수면 구조를 방해하죠. 술을 드시는 경우에 술에 깰 때 잠도 깨게 되고요.
네.
그래서 이후에는 잠이 분절이 되고 또 렘수면도 줄이기 때문에 기억력도 저하되고 여러모로 수면에 알코올은 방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진료 볼 때 맨날 듣는 것 같아요. 술을 먹어야 잔다. 안 먹으면 못 잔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 느끼잖아요. 실제로 잠을 오긴 오니까 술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불면증 있는 분들 한 잔도 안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말씀하신 대로 술을 드시면은 잘 주무시니까 그나마 이게 잠은 매일 자야 되잖아요.
네.
결국 매일 자기 위해서 술을 매일 드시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 점점 음주량이 늘고 알코올에 의존하게 되기 때문에 잠을 위해서 술을 마시는 거는 피하는 게 좋겠다 정도가 아니라 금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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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또 한 가지 많이 듣는 질문이 그래도 약보단 낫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약을 먹는 게 차라리 술 한 잔 먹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네, 그거는 수면제에 대한 편견인 것 같습니다.
네.
수면제가 조심했어야 되고 남용되었을 때의 안 좋은 결과들을 많이 알고 있죠.
네. 네.
하지만은 수면제를 무조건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니라 수면제를 꼭 사용해야 될 때는 전문가의 소견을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코올이 수면제보다 낫다, 이거는 절대 틀린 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틀린 말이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술이 먹으면은 잠이 온다고 생각하고 한 잔 먹고 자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 분이 계시는데 이제 설명 들으셨죠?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그래서 밤에 뭔가 이제 야식 같은 게 많이 땡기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우리가 이제 배고플 때 빵이라든가 치킨이라든가 이런 과다한 음식을 먹고 또 밥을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 당류를 먹었을 때 좀 포만감을 좀 주고 안정을 준다는 얘기도 있지만은 사실 늦게 정제된 당류를 먹게 되면은 자다가 인슐린이 분비가 됩니다.
예. 어, 예. 네.
그거를 분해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은 이제 혈당을 낮추게 되겠죠.
네.
그런 일시적인 저혈당이 올 때 우리가 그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뇌에서 신호를 보내서 부신에서 호르몬을 내보내는데 코티솔이라든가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그 스트레스 반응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거든요.
예. 예.
이런 것들이 아시다시피 몸과 뇌를 좀 각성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우는군요, 오히려.
예, 깨우는 효과가 어떤 당류를 많이 섭취했을 때 좀 편안함을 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러한 기전을 통해서 수면 중에 각성을 유도할 수 있다, 어, 이런 의견도 있어서 건강을 포함해서 폭넓게 고려한다면 늦게 당류를 많이 섭취하는 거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실제로는 이제 음식을 우리가 많이 여쭙고 택하는 거는 손쉬운 에너지가 덜 드는 방식이죠. 하지만은 이런 음식도 잘 섭취하는 거 중요하겠고요. 무엇보다 수면과 관련된 수면에 방해하는 그런 요소들을 잘 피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곁들여 드립니다.
네.
정리해보면은 카페인, 커피를 뭐 과도하게 저녁 때 먹고 이런 거 안 좋고, 술은 절대 약 대신 술 이런 거 아니다. 예. 술은 정말로 잠을 잠자는데 도움이 하등 별로 좋을 게 없다. 당류는 오히려 그 여러 가지 대사 과정에서 깨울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오늘 많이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뇌청춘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